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신축 아파트의 수요가 몰리면서 이제 분양 가격도 많이 높아지고 경쟁도 치열한 그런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린 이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전철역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교통 개발의 호재가 있고 주변에 쾌적한 산을 끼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수원에서 분양하는 분양 물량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TV.
보는가 덴데크.
오늘은 청약할까 한화포레나 수원 장안이라고 하는 주제로 제가 영상을 좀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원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관심을 가져볼 만한 단지라고 보여지고, 이제 수원역 일대, 매교역 일대, 화서역 일대의 아파트 가격이 큰 폭으로 이제 상승을 하면서 수원의 가격도 무서운 속도로 오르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수원 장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핵심적인 입지에서 조금 떨어지는 곳이라고 보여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수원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지역이라고 보여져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고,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이제 보면은 수원시 장안구 파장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장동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좀 낙후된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고, 제가 이 파장동 지역에서도 이제 건축을 했었습니다. 건축을 해서 이 파장동 지역을 잘 알고 있고, 수원 일대도 지금 저희 팀에서는 건축을 진행하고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아파트는 1063세대이기 때문에 이제 세대수는 적정 세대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하 2층부터 지상 14층, 27층까지 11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주택형이 64제곱미터하고 84의 전용 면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100% 가점제입니다. 그래서 추첨제를 통해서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가점제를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2023년 9월에 이제 입주를 예정하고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지 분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포레나 같은 경우에는 한화에서 이제 신규로 이 런칭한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화 포레나라고 하는 이제 명칭을 가지고 있는데, 수원 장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치가 이쪽에 이제 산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산을 좀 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게 이제 인동선이죠. 인덕원에서 동탄까지 연결되는 이 복선 전철이 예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역이 만약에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완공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역세권의 입지에 위치를 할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러한 개발 여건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보여지고, 제가 이제 추구하는 그런 투자의 스타일은 이렇게 향후에 역사가 들어오는 지역들을 미리 선점하는 그런 투자를 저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강남이나 이런 핵심적인 입지의 아파트들이 좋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돈이 많이 든다는 거예요. 누가 강남 좋은 거 모릅니까? 마용성 좋은 거 몰라요? 그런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런 아파트를 뭐 선택해야 된다. 그 당연한 얘기죠. 하지만은 만약에 주거비에 많은 돈을 투입할 수 없는 분들이라면 제가 이제 보는 관점에서는 이렇게 역사가 있는 곳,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는 곳들을 좀 노리시는 게 어떻게 보면 향후에 개발 이익을 수반한다고 보여집니다. 제가 이제 건축을 했던 지역들은 이 파장초등학교가 있는 이 지역 일대, 뭐 어디라고는 정확히 말씀 안 드리겠지만은 이쪽 지역에서 건축을 했었습니다. 제가 뭐 시행사업도 한 경험이 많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 제가 시행사업을 할 당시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토지의 가격이 이제 건축을 할 수 있는 그런 토지의 가격이 평당 한 900선 했습니다. 한 2, 3년 정도 전에 900선 뭐 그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은 여기에 토지의 가격이 제가 이제 최근에 알아본 결과로는 1,100만 원 선에도 구하기가 힘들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불과 2년, 3년 만에 이제 평당 가격이 2, 300만 원이 올라갔다는 겁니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지가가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지가는 이렇게 상승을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가를 상승하고 인건비가 떨어집니까? 최저 인건비가 떨어져요? 시급이 떨어지지 않죠. 인건비가 올라가고 자재값이 상승을 하면서 이러한 신규로 건설되는 주택 가격은 높아진다는 거예요. 좀 아쉽죠, 그런 부분들이. 제가 봤을 때도 이 수원의 입지가 그렇게 우수하지 않고 이 파장동 일대 같은 경우에는 좀 낙후됐다고 느껴져요. 가보면은 빌라들이 많고, 그리고 뭐 이제 신축의 아파트들, 그러니까 신축이라고 하기보다는 아파트들이 이제 구성이 된 곳들도 있지만은 이쪽 일대는 좀 노후화된 그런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이제 가지고 있죠. 왜냐하면 수원에 상대적으로 화서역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 10억대를 넘어가고 84 기준으로, 그리고 여기 보는 수원 SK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는 84 타입이 이제 그 최근에 거래된 게 8억이 넘습니다. 8억. 실거래가가 8억이 넘고, 이제 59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6억 2천만 원 실거래가가 찍혔어요. 여기 수원 SK뷰 같은 경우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물량이 많이 없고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 수요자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아파트들이 제가 봤을 때는 저가로 공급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제가 늘 얘기했다시피 부동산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지가가 오르고 인건비나 건자재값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제는 신축 아파트 입지가 좋아질 아파트들이라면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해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일초등학교라고 해가지고 초등학교 거리는 좀 있습니다. 그런 단점들이 있지만은 향후에 이제 인덕원 동탄 복선 전철, 이 전철이 뭐 획기적인 노선은 아닙니다. 다만 이렇게 그 복선 전철이 예정되어 있고 산을 끼고 있어서 쾌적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일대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 좀 변화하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가 화서역이죠. 화서역. 이 화서역 일대 가격이 큰 폭으로 지금 오르고 있고, 수원역도 그렇고 이 매교역 일대가 큰 폭으로 오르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수원도 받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파장동 같은 경우에는 핵심적인 지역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수원 일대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수원 일대의 대장주들의 아파트들이 올라가면서 이 신축 아파트들의 수요가 반드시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키 맞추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이제 이 분양 가격도 보겠지만은 이 수원 SK뷰 뭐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는 이 아파트의 가격이 뭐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입니다. 하지만은 파장동 일대에서 그렇게 저렴하다고는 보여지지도 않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가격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감도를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그 수원 장안의 모습이고 이제 산이 이렇게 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파장초등학교 건너 쪽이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 수일초등학교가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쪽 부분에 산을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그 쾌적성 여부는 있는 아파트라고 보여지고, 이렇게 신축 아파트들이 이제 많이 없는 곳에 신축 아파트가 들어설 때는 이제 희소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자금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이 신규 아파트, 구시가지가 아닌 이 신규 아파트에 살기를 원해요. 그리고 구조 같은 부분이 이제 획기적으로 개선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마 관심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게 된다면 이쪽이 남쪽입니다. 남쪽인데 그냥 얼핏 봤을 때는 그 단지 배치도 자체가 이제 부정형의 토지죠. 정방향이나 장방향의 네모 반듯한 토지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배치를 하기가 다소 어려움이 있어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동간 간격이 좁아 보입니다. 좁아 보이는데 제가 보니까는 이 동간 거리는 좁지만은 이 시야 측면은 확보가 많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동간 거리가 굉장히 좁아 보이지만 이렇게 시야가 많이 길게 이렇게 확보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남동향 같은 경우에는 산을 끼고 있어가지고 좀 이 산 조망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그 공원이라든가 이러한 시설들이 좀 부정형의 토지지만은 그래도 괜찮게 잘 구성이 됐다는 느낌을 개인적으로 받습니다.
타입을 간단히 살펴보면 64A 타입이 158세대인데요. 구조가 상당히 좋다고 이제 느껴집니다. 딱 봤을 때도 4bay로 이렇게 구성이 된 모습이고 거실 창이 좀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는데 드레스룸하고 좀 작아 보입니다. 드레스룸은. 하지만은 이 64 타입, 이 타입의 드레스룸이 있다는 것은 장점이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세면대가 이제 호텔식으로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호텔식으로 된 최신의 트렌드를 좀 반영하고 있는 그런 설계인 것 같아요. 그리고 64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다는 것이 장점이고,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면 다용도실이 좁아 보이진 않거든요. 일부 많이 깎여서 이렇게 구성이 되는 곳들도 있는데 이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구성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구조 자체는 우수하다라고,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64B 타입이고요. 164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two bay의 구조이기 때문에 이제 구조 자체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앞서 살펴본 64A 타입보다는 가점이 좀 낮을 것으로 보여지고, 여기서 이제 그 구성을 본다면 안방이 있고요. 드레스룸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더룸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여기도 이제 호텔식의 그런 욕실, 세면대가 장착이 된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팬트리가 없는 모습이고 신발장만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침실 2와 침실 3이 있고, 이 거실 같은 경우에 이제 맞통풍 구조가 아니에요. 이 침실 3에 이렇게 측면 쪽에 창이 나 있으면 통풍이 환기성이 우수할 것 같은데, 이쪽 부분에 이제 창이 주방에 나 있기 때문에 환기성, 거실과 주방의 환기는 다소 약해 보이고요. 다용도실의 측면에 창이 있고, 이 대피실 같은 경우 실외기실에도 창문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이 공간, 그러니까 탑상형 같은 경우에 이 주방의 공간이 좁거든요. 근데 제가 육안상으로 지금 확인하는 것은 64 타입 치고는 그래도 이 공간 구성이 넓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64B 타입 같은 경우에 그렇게 구성이 뭐 우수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은 타입이라고 보여지고, 64 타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앞서 보신 64A 타입보다는 지금의 64B 타입이 그래도 청약 경쟁률이 낮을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84A 타입 같은 경우에 482세대로 이제 주력 평형대인 것 같습니다. 4bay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침실 1, 그리고 드레스룸 크기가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습니다. 드레스룸의 창문이 잘 나 있는 모습이고요. 뭐 파우더 룸이라든가 여기도 이제 그 호텔식의 세면대가 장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관으로 갔을 때 이 여유 공간이 있고, 그리고 이 팬트리 공간도 별도로 있는 것 같아요. 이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방이 3개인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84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방이 알파룸 공간이 하나 정도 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구성이면 굉장히 잘 짜여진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84B 타입 같은 경우에 259세대이고요. 뭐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이 한화포레나의 구조는 잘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베이로 되어 있고 거실하고 이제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어서 환기성이 우수할 것 같고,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은 다소 작아 보입니다. 하지만은 이런 단점 말고 이제 장점적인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구성을 봤을 때. 그리고 여기도 세면대는 이제 호텔식으로 구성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알파룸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을 보면은 침실 1, 침실 2, 침실 3에 알파룸 공간이 구성되어 있고 창문도 잘 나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팬트리 공간도 별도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알파룸과 주방 팬트리를 넣었을 때는, 이 두 개의 공간을 넣었을 때는 알파룸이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대부분의 그 건설사에서 이렇게 시공을 했을 때 평면을 구성할 때 알파룸과 팬트리를 주방 쪽에 같이 넣게 되면은 알파룸이 좀 작은 게 보편적이거나 아니면 둘 중에 한 개를 넣는 게 보편적인데, 이 한화포레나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알파룸하고 팬트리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우수하게 평면을 잘 뽑은 것 같고, 팬트리를 넣는데도 불구하고 이 주방에 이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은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구성 자체는 굉장히 우수한 것 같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여유 공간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84B타입이 굉장히 우수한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마 가장 치열한 경쟁률이 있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64A타입과 84B타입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보시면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런 1순위 공급에 대한 신청 자격은 다 외우셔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세세하게 하지는 않고 뭐 이 세부적인 내용의 자료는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또 자료를 공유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순위 24개월이고 지역 예측 면적을 충족해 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유의사항 중에 중요한 것이 8호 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이제 가점제 100%라는 거예요. 추첨제 물량이 없기 때문에 모두 다 가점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점대가 얼마에 끊길지 뭐 예상하기는 쉽진 않지만 뭐 40점대도 얘기를 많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그래도 50점대가 넘어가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구성, 이 위치 자체가 그렇게 우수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수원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그래도 한 번씩 지금 그 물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청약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분양 일정을 보게 되시면 이제 18일 날 특별 공급, 19일 날 1순위 청약, 그리고 22일 날 기타 1순위 청약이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3월 2일에 당첨자를 발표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일정 참고하셔서 청약홈 사이트를 통해서 청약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주택 타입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간단히만 본다면 64 타입과 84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고 100% 가점제입니다. 그래서 수원에 거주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 당첨 확률이 높을 것으로 보여지고, 평면도를 살펴봤다시피 가장 안 좋은 평면도가 이제 64B 타입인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됩니다. 금액 같은 경우에 64 타입이 이제 5억대 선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84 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최고 금액을 본다면 6억대를 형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평면도가 84B 타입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 84B 타입하고 64A 타입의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64B 타입이나 84A 타입을 노리셔야 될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좀 당첨 평면 자체가 그렇게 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64B나 84A를 청약한다고 해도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고, 지금 가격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아무래도 64B 타입이 좀 많이 청약 경쟁률이 좀 떨어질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요새 추세는 84 타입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84 타입을 많이 선호하고, 그리고 국민평형이라고 해가지고 84 타입을 거래도 잘 되고 하기 때문에 청약 경쟁률이 높은 것을 감안한다면 64 타입의 B타입이 청약 신청을 하는 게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지금 이 상황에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인근 단지 아파트가 59 타입이 뭐 6억 2천, 그리고 84 타입이 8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거와 비교한다면 이 분양가는 상대적으로 낮다고 말씀은 드릴 수 있지만 이 파장동 일대의 분양 가격도 이제 굉장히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뭐 5억, 6억, 7억 이 돈이 굉장히 큰 돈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뭐 조심스러워요. 분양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핵심 지역이 아닌 곳을 제가 무조건 청약하셔라 얘기하기가 이제 쉽지 않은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내 집 마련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하지만 그때가 가장 쌌습니다. 그때가 내가 집을 살려고 했던 때, 내가 집을 샀던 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실거주 기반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제는 너무 좋은 뭐 수원역 일대에 있는 그런 분양 물량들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앞서서 이렇게 진행하는 물량들, 조금 단점적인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빨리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삶의 안정적인 주거를 마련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생활이 기반될 것 같아요. 요새 패닉 바잉이나 이런 너무나도 불안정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산의 가치가 많이 오르고 화폐의 가치가 많이 떨어지죠.
양적 완화 때문에 자금을 많이 풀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물론 이 다소 뭐 파장동에서 비싼 감이 있는 아파트라고 보여지지만 그래도 지금 인근에서 거래되는 시세 대비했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내 집 마련을 하시기에 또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것 같고, 개발 계획이 있다는 거, 그 부분이 이제 저는 가장 큰 메리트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청약 신청을 하신다면 욕심을 좀 버리시고 청약을 하시는 전략들을 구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는 너무나 경쟁률이 치열하기 때문에 이 지역의 청약 경쟁률도 이제 얼마나 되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많은 분양 정보들하고 뭐 전세 물량 정보들 드리고 있는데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을 믿고 봐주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하는데 좋은 기회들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시청자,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